액션, 판타지, 로맨스 등 다양한 장르에 모두 적용 가능한 웹툰 드로잉 핵심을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웹툰 작가로 활동 중인 임리나입니다. 저는 네이버 웹툰 화이트 블러드, 다음 웹툰 혼신, 그리고 브랜드 웹툰 블레이드2를 연재했고 먼치킨 웹툰 작가를 목표로 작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웹툰 작가를 준비하고 계신 지망생분들 대부분은 웹툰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 중 하나인 연출이 어렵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이번 클래스에서는 액션, 판타지, 로맨스 등 다양한 장르에 모두 적용 가능한 웹툰 드로잉 핵심, 현장감 넘치는 배경 표현, 그리고 입체적이고 매력적인 캐릭터 설정에 필요한 노하우를 배워 연출력과 작화력을 모두 잡으실 수 있습니다. 컷은 웹툰만이 가지고 있는 언어인데요. 퀄리티 높은 원고를 만들기 위해서는 컷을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해야 합니다. 실전에 쓰인 원고를 분석하고 독자들의 뇌리에 작품을 각인시킬 임팩트 컷의 중요성과 효과에 대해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캐릭터 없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웹툰에서의 캐릭터는 매우 중요한 요소이죠. 어떤 색을 사용하는지, 어떤 방향으로 빛을 더하는지에 따라 캐릭터의 분위기와 감정이 확 달라집니다. 인물의 감정을 극대화하는 빛 연출법을 학습해 독자들의 뇌리에 박히는 캐릭터를 디자인해보세요. 저와 함께라면 웹툰 작가 데뷔의 꿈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저는 웹툰 작가 임리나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